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여러 가지 이제 같은 용어들이 있는데, 적층문학에는 형광펜을 그으시고, 표방문학에는 빨간 밑줄, 유동문학에도 빨간 밑줄, 그 다음에는 부동문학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자, 구비 똑같습니다. 구비문학이든 뭐 적층문학이든 표방문학이든 뭐 유동문학이든 뭐 부동문학이든 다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다, 막 그런 이야기죠. 그 다음에 구전 과정에서 여러 사람의 공통된 의식이 모여서 이루어진 공동작. 그 다음 이야기 속에는 민족 구성원들의 삶의 모습과 사고 등이 반영돼서 민족성과 민중성을 느낄 수 있겠다. 자, 됐다. 그 다음에 225쪽에 보시면 뭐 설화해가지고 신화전설 민담 있죠. 전개 과정은 신화에서 전설이 발전, 나중에 전설에서 민담이 나왔다라고 돼 있는데요. 자, 그 밑에 이제 괄호 2번에 보시면 이제 성격 비교가 돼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알아두시면 돼요. 자, 요 제일 간단한 거. 신화는 말 그대로 신들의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신성성이다. 그 다음에 전설은 증거물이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민담은 흥미 위주. 자, 근데 간단해요. 신화니까 뭐 고주몽 신화라든지 단군 신화, 그래서 신들의 이야기니까 신성할 수밖에 없다. 그 다음에 전설은 여기 지금 이제 증거물이라고 되어 있는데, 여기서 증거물은 시간하고 공간하고 다 포함됩니다. 물론 언어가 하나만 있어도 괜찮습니다만은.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끔은 유튜브에서 통해서 볼 수 있겠죠. 뭐 저희들은, 우리는 이제 어릴 때, 초등학교 때 전설의 고향을 보지 않고 학교에 가면 친구들하고 대화가 안 됐습니다. 일요일 밤 8시에 합니다. 그리고 8시 50분에 끝이 나는데, 진짜 그 음악 그 자체가 그냥 공포였습니다. 그리고 제일 무서운 게 구미호. 꼬리 몇 개고, 꼬리 9개 달린 여우. 그 다음에 진짜 그 당시에 우리들로 하여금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던 게, 제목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는 기억납니다. 내 다리 내 나라.